오늘은 7월 6일 목요일입니다. 일요일까지 마술 일정이 꽉 차 있어서 그 과정을 한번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지금 뭐 하러 가냐면은 일요일에 그 준영이라는 아주 마술 잘하는, 잘하고 잘 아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가 강의를 합니다. 대학교 마술 동아리들 대상으로 특강을 하는데 미팅을 하러 가요. 어떤 내용으로 할지는 이미 정해져 있다고 하니까 저는 가서 장소, 시간, 세팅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막 그런 거를 좀 얘기할 것 같습니다. 금요일의 첫 번째 일정, 고등학교 특강을 가는 중입니다. 이번 특강 같은 경우에는 lecture note에서 만나게 된 분이 제안을 주셔가지고 가서 하는데요. 하필이면은 이동 시간에 점심시간이 포함되는 바람에 지금 아침에 간단하게 라면 하나 챙겨 먹고 가는 중입니다.
우리 오늘 강연해 주실 박영균 마술사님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여러분.
물론 제가 이렇게 마술을 하면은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아, 뭔가 엄청난 손기술을 쓰는구나. 맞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마술을 할 수 없다는 뜻은 또 아닙니다. 여러분들 같이 해볼 텐데요. 카드 혹시 이거 이렇게 리플 셔플 아니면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오, 뭐야? 오, 뭐야? 잘하는데? 한 번만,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잘하는데? 됐어요, 됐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할 거예요. 어떤 마술을 할 거냐면은 준영 씨가 마술을 할 거예요. 혹시 괜찮으면 앞으로 좀 도와줄래요?
야야, 마법사.
아, 여러분들 알아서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본인이 직접 마술을 하실 거예요. 마술 동아리 들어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7년 5개월 정도.
7년 5개월! 고등학교 그러면 8학년 정도 되시는 거죠, 지금? 좋아요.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데 그러면 <laughs> 지금부터 뭐 하실 거냐면 준영 씨가 마음을 읽을 거예요. 어떻게 진행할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카드 하나 생각했거든요. 제가 무슨 카드를 생각하고 있는지를 맞추시면 돼요. 뭘까요?
What?
어떻게 알았어요?
저희 아빠가 최현우
아빠가 최현우인데 성함은 김준영 씨. <laughs> 아니야, 근데 나 진짜 억울한 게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안 믿어요. 준영 씨가 내 마음을 읽은 거를 나밖에 모른다니까? 왜 못 믿는지 알아요? 증거가 없어서 그래요. 자, 머릿속으로 이번에 카드 하나 생각할 거예요. 또 카드 들어서 앞면만 저한테 보이게 쫙 펼쳐보세요. 그러고 제가 생각하는 카드를 꺼낼 텐데 보지 마요. 왜 볼라 그래? 이게 제가 생각한 카드거든요. 이거 맞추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제가 카드를 이렇게 드릴 테니까 손에 들고 두 뭉치로 나눌 거예요. 한 장씩 한 장씩 양쪽으로 이렇게 놔볼까요? 한 장씩 한 장씩 거기다 이렇게 놓고 원하는 데 멈추면 되고, 사실 한 장씩 안 놔도 되고 뭐 여러 장씩 놔도 되고 뭐 아무 상관없어요. 원하는 대로 하다가 중간에서 멈추거나 아니면 다 놔도 된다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놨네요. 일단 몇 장인지를 한번 봅시다. 세볼까요? 20장이 여긴 있어요. 거긴 몇 장이에요?
31개.
31장. 사실 20장이면 31장이죠. 중요한 거는 이만큼은 준영 씨가 마음대로 뗀 위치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남길 수도 있었고 아니면은 다른 데에서 한 뭐 10장, 40장 이렇게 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준영 씨가 20장, 31장으로 놔둔 거예요. 우리가 카드를 찾을 땐 단서가 필요해요. 제 생각에 여기 있는 카드를 통해서 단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카드에는 끝수랑 문양이 있어요. 끝수는 에이스 2, 3, 4, 5, 6, 7, 8, 9, 10, 잭, 퀸, 킹이 있고 문양은 스페이드, 다이아몬드, 하트, 클럽이 있어요. 이 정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 있는 카드의 숫자랑 여기 있는 카드의 문양을 한번 볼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하고 저도 안 볼 테니까 여기 있는 카드의 숫자, 여기 있는 카드의 문양만 한번 보고 카드 하나를 만들어 주세요. 다른 데에서 멈췄으면 다른 카드가 나왔겠죠? 그런데 지금 준영 씨께서 만들어 주신 카드입니다. 어떤 카드가 만들어졌는지 얘기해 주시면 돼요.
5 다이.
5 하트의 5, 그리고 6 다이아몬드 다이아에서 5 다이아몬드. 이제 여러분들도 준영 씨의 능력을 믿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카드가 정확하게 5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너무 너무 멋있다. 이제 첫 번째 일정을 마치고 다음 일정은 마술 스터디입니다. 자, 그럼 마술 스터디 가기 전까지 시간이 남죠? 어디를 간다? lecture note를 간다. 그래서 이 책이 어떤 책이라고요?
이게 Book of Magic이라 해서 1956년에 나온 책이거든요. 근데 이제 버논이 사인을 했습니다.
이게 다이버넌 친필인 거잖아.
네, 맞아요.
미쳤다. 나 진짜 이거.
근데 이거는 경매 사이트에서 그냥 줬어요, 같이. 이게 뭐 의미가 있으니까 같이 줬겠죠, 아마? 왜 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줬습니다. 일단 뭔지 몰라요. 그래서 일단 갖고 있고.
나의 스터디 가기 전에 밥을 먹읍시다. 우선 괜찮으시면 한 번만 훑어보세요. 네. 그리고 저희는 여기에 성냥을 준비를 했습니다. 성냥 몇 개인지 혹시 한번 세주시겠어요? 보통 그냥 하나 둘 이렇게 하는데 11개가 있어요. 11개로 가지고 할 거고요. 희수 씨가 카드는 또 되게 잘 섞어주셨습니다. 카드를 전부 다 쓰진 않을 거고요. 한 이만큼만 쓸 거예요. 손을 좀 오른손잡이세요? 왼손잡이세요? 그럼 왼손에다가 이걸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만큼 개수를 여기 아래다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성냥을 원하는 만큼 내려놓으시면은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내려놓으신 거죠? 5라는 숫자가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카드를 고를 거냐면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가 아니라 세 번째가 아니라 네 번째가 아니라 다섯 번째를 쓸 거예요. 어떤 카드냐면 지금 4클럽이라는 카드죠. 만약에 하나를 더 내려놓을 수도 있었고 그러면은 뭐 다른 카드가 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4클럽이 나왔어요. 제가 지금부터 할 마술은 하면 이 안에 카드가 하나 생겨나게 돼요. 정확히 4클럽이 생겨나는 겁니다. 이거를 해볼 겁니다. 일단 먼저 스터디 끝나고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두 탕 뛰니까 힘드네. 하지만 아직 이틀이 더 남았다. 오늘 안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고생한 스스로를 달래기 위해서 야식을 사러 갑니다. 치킨을 먹을 거고요. 맛있겠다. 아, 오늘의 야식입니다. 아, 여자친구는 도망가 버렸어요. 카메라 나오기 싫다고. 봄베이 하이볼을 먹을 겁니다. 이것이 나의 금요일이다. 아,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스터디 끝나고 집에 가서 야식 먹고 일요일 날 강의 자료를 좀 손보다가 새벽에 잠들었는데 또 오늘은 바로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바로 출발을 하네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졸려. 자고 싶어. 자, 이게 뭐죠?
예, 테이블입니다.
자, 이 테이블을 제가 빌려드릴 겁니다.
네,
겨울에 축제시죠?
예.
축제 끝나고 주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잃어버리시지 말고요. 잘 쓰십시오.
기스 나면은 할 때마다 10,000원?
아예 기스는 괜찮은데
<laughs>
잃어버리지만 마십시오. 알겠죠?
와.
자, 이제 30분 후면은 lecture 시작인데 소감이 어떠세요?
즐겁습니다. <laughs> 즐겁습니다. 뭐 더 말할 게 없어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없어요. 이거 일단 끊어봐요. 일단 끊어봐요. 이거 더 할 말이 없는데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나 진짜 없는데 할 말이. 제가 조그마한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제가 3일 정도 밤을 새면서 제작한 lecture notes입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오늘 한 14페이지 정도 외웠어요. 일단은
이 친구는 실제로 공연을 하는 친구는 아니고 마치 수학이나 물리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처럼 이 친구는 마술을 연구하는 친구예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셨으면 좋겠는데, 공연을 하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공연만을 위해서 마술을 공부를 해요. 그 말은 굳이 필요가 없다면 누가 만들었는지나 이런 건 그다지 중요하지 않는 거죠. 잘하는 게 중요하니까. 근데 이 친구는 그거랑 조금 결이 다르게 어떤 사람이 어떤 마술을 언제 만들었고 그게 지금까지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그걸 바탕으로 우리는 앞으로 어떤 마술을 해나가야 되느냐, 이런 쪽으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요일부터 이어진 4일간의 마술 일정이 끝났습니다. 정말 길었어요. 잠도 좀 평소보다 좀 덜 잔 날도 있고, 그래도 확실한 거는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음에 뵙겠습니다.